이정권 님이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오,
사랑해요. 사랑해요.
뜬금없이 등장하신 거
사랑해요, 승윤.
예, 예, 예. 예, 너무 <laughs> 갑작스럽네요. 아, 선생님, 아, 네, 충성. 아, 충성.
사랑해요.
어,
사랑해요. 사랑해요, 승윤. 아니,
아니, 어,
뭐,
뭐.
미용실은 앞으로 안 가기로 이제 작정을 하신 거예요?
아, 가야죠, 가야죠.
예?
가야죠, 가야죠.
아니, 미용실은 아예 이제 발 안 디디려고 작정을 하신 건 아니죠?
<laughs> 예, 예. 아, 아니, 아니요.
예?
가야죠. 가겠습니다.
예, 예.
예.
아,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
선생님, 오늘은 풍산 계세요?
네?
오늘 눈이 풍선 계시네요, 풍산개.
좋은 뜻인가요?
아, 좋은 뜻이죠. 이렇게 계시네요.
오케이. 아니, 제가
예,
지금 야외인지라 사람들이 저를 좀 이상하게 보거든요?
예, 예, 예. 누가 시켰나요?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.
예, 예, 예.
예상을 못했습니다.
그리고 야외뿐만이 아니고 이 안에서도 당신을 이상하게 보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바뀐 사람이니까.
좋습니다.
네, 걱정하지 마세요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아니, 못 본 사이에 어떻게 이 살이 더 빠지신 것 같아요? 예?
아, 그 말은 빠지지가 않네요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요?
인생의 무게를 감당하느라 제가.
예. 아, 세상의 무게를 감당하느라?
그쵸, 그쵸.
아, 세상이 무겁죠?
그쵸. 그때도 어때? 무겁게.
제 말인가요?
에?
제 말인가요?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.
뭐.
죄송합니다.
아니, 왜 남의 인스타 라방 들어서 갑자기 개인기 대방출을 하시죠? 더 해보세요.
죄송합니다.
네, 자, 1위였고요. 자, 다음.
이거 내가 괜한 성대모사를 했구만. 아그는 영등포에서 내렸고, 이거 내가 괜한 성대모사를 했구만.
왜?
어떤가요?
아, 네네. 3번이요.
어떤가요?
3번이요.
3번이요?
예.
이 친구들 말이야. 요즘 친구들은 겁이 없어. 이사장, 진행시켜. 어떤가요?
아, 쓸데없이 잘하시네요. 아, 눈물 나.
이 친구 말이야.
<laughs> 왜 잘해?
웃음이 많은 친구구만. 아니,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를 너무 이상하게 보는데요.
예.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이에요.
오케이.
예.
아니, 잠깐에 제가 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서 잠깐 했지만 여러분 반가웠습니다.
예. 아, 예. 아, 이렇게. 아, 예, 예. 이렇게. 아, 짧은 시간 감사하고요.
오늘 또 이게
예.
승윤 씨가 또 라이브 방송 종료한다고 하셨는데 제가 잠시 연장시켰습니다.
네네네.
여러분! 네. 아, 곧 보죠? 예? 곧 봐요.
아, 그니까요. 왜, 제 단콘 왜 안 오셨죠? 제 단콘 왜 안 오셨죠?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시려고 하셨죠?